정통 당구 채널 당구TV에서 보내드리는 연습하지 않고 익히는 사구당구 비결! 당구 연습할 시간이 없습니다. 당구 작가 시간도 모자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하나의 기술보다는 어떤 요령을 가지고 쳐야 하는지 생각해 봅니다. 따로 연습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로지 다음에 5가지 요령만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별 생각 없이 치셨다고요? 5가지 요령을 늘 염두에 두고 치면 경기를 풀어나가는데 완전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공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기술은 덩달아 향상될 수도 있거든요. 한 단계 더 높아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정통 당구 채널 당구TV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미 수준 높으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상대의 공으로부터 멀리 달아나라. 이런 상태에서 흰 공으로 내 차례가 된다면 어떤 공을 어떻게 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공을 코너에 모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해서 도망갈까요? 물론 사나이라면 도망가면 안 되지 라고 하신다면 말릴 수는 없겠지만 반드시 우선 고려할 것은 상대공에서 멀어져라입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먼저 사나이의 당구네요. 나름 즐겨치기는 안 됐지만 코스는 그럴듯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죽고 상대에게 공을 주고 말았어요. 상대 공이 여기 없었다면 선택의 여지 없이 방금처럼 쳐야겠죠. 여기 사나이 당구를 구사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이번 차례 승부를 걸 때가 아니면 이런 방법은 장점이 적습니다. 결국 상대공 때문에 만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나마 그곳에서 잘 빠져나온다면 모를까 큰 이득이 없는 공입니다. 상대공으로부터 도망가는 것이 상책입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상대공 멀리에서 다시 모아치도록 말이죠. 하나의 요령은 다음 요령과 연결됩니다. 멀리 달아날 때 어떤 목적을 가져야 될까요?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항상 말이죠. 공 3개를 2포인트 내에 가둬둔다. 그 목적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콜로 휘는 건 아니고요. 이와 같이 2포인트 내에 공을 가둡니다. 지속적으로 이 안에 공이 머물게 하는 겁니다. 이 사각형은 전체의 4분의 1 크기입니다. 이 안에 있으면 공을 맞춰가는 것은 전체 크기 당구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커다란 공을 맞추는 것과 확률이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이만한 공을 맞춰야 한다면 못 맞추는 것이 더 이상하겠죠? 4분의 1 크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사구당구를 잘 치기 위한 5가지 요령 중 두 번째는 공 3개를 여기에 가둔다입니다. 어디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잘 치네. 그래, 저렇게. 공이 저렇게 크게 보인다 이거지. 노란 공 외롭게 보일 정도로 저 안에서 나오질 않네요. 최선을 다해서 저 안에 가둬두세요. 세 번째 요령은 이 안에 가둬두는 요령입니다. 삼각형의 바깥에 서 있어라. 이렇게 삼각형에서 바깥에 내 공을 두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두 적구가 도망가지 못하거든요. 이런 모양을 최대한 염두에 두면서 치세요. 매 순간마다 어떻게 해야 이 모양을 만드신지 신경 쓰며 치다 보면 점점 실력이 향상됩니다. 어차피 치는 게임이지만 게임 중에 이런 요령을 잘 지킨다면 게임은 더욱 재밌어집니다. 연습이요? 연습은 하지 마세요. 연습은 재미없잖아요. 그냥 염두에만 두세요. 요령들을. 자, 한번 어떤지 지켜볼까요? 삼각형이 바깥은 하지만 그래도 삼각형이네요. 너무 벌어지지 않게 이 모양을 잘 유지하거나 내 공을 밖으로 빼내면 가장 좋은데요. 어허, 내 공을 빼내긴 하는 것 같은데요.
좀 더 신중했다면 쫑을 찾을 일은 없겠죠. 망가진 모양이 되어버렸군요. 어디가 잘못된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적구가 다녀오도록 칠 거라고 예상이 되는군요. 이때 2적구와 내공이 어디까지 갈 것인지 어느 정도 정해놔야 합니다. 2적구가 멀리 갈 것인지 맞고 내공과 같이 그 자리에 있을 것인지 말이죠. 2적구와 내공을 그 자리 근처에 둘 수 있다면 돌아오는 1적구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벽으로서 역할을 해주므로 그게 좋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이 원이 있는 곳에 이 적구와 내공이 멈추게 치려고 노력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1적구의 진행 방향입니다. 1적구가 하얀 라인 위에 있고 노란 라인을 넘어가지 말아야 하므로 1적구는 두 라인 중간 지점에 맞아야 합니다. 다른 곳에 맞으면 벽을 치고 있어도 키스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려워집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어디 한번 볼까요? 어디서 치는지? 에이. 가운데보다 멀리 맞추고 있죠? 그래서 4구에서는 두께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공과 2적구가 벽을 치면 뭐합니까? 1적구가 다른 곳으로 가버린대요. 이렇게 말이에요. 벽도 허물어져서 가두긴 틀렸네요. 이렇게 튀면 뭐 나가리지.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1적구의 방향에 가장 주의를 기울입니다. 가급적 벽을 만들어서 남는 힘을 제어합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계속해서 그 삼각형을 유지하려고 애씁니다. 삼각형 유지됐어. 잘 치네. 잘 쳐, 잘 쳐. 이렇게 삼각형. 저도 고수는 아니기에 힘 조절이 엉성했지만 두께가 적당하고 벽이 있어서 그 모양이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삼각형 모양 계속 계속 만들어서 이거 좀 일자인데 그래도 뭐 나름 나쁘지 않죠. 잘 친다. 잘 쳐, 잘 쳐. 내공이 안으로 들어간 삼각형이더라도 안쪽 벽을 이용하면 계속 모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요. 내공이 헬스가 나와서 좀 더 밀어주면 또 삼각형 모양이 되죠. 중요한 모양이 나왔습니다. 삼각형을 유지하려면 여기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삼각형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고민하세요. 여기서 삼각형 만드는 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끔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도 사고 지저는 늘지를 않아. 당구 DNA가 없는 것 같아. 자, 이렇게 쳐가지고 공이 이렇게 퉁퉁 맞고 저쪽으로 나오게 서라. 그렇게 쳐라. 그런 뜻이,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퉁퉁 맞고 지나가게. 그래서 삼각형이 유지되도록. 세게 안 쳐도 이렇게 퉁퉁 하면서 지나가면서 맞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막 부담 가지면서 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보여요. 이렇게 살살 쳐도 이렇게 딱 삼각형 모양 만들어지잖아요. 이런 각에서 그냥 퉁퉁 이렇게 해서 맞게 된다. 아셨나요? 매우 간단하죠? 일단 두 적구를 공 한 개보다 조금 크게 벌립니다.
그 사이로 내 공을 툭 집어넣으면 힘이 없는 내 공은 가볍기 때문에 멈춰있는 1적구가 무겁게 둥 튕겨주는 거예요. 그 튕김을 2적구도 역시 둥 튕겨주면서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빠져나오게 해줍니다. 이 배치는 공간격이 좁아서 어렵습니다. 그죠? 못 빠져나왔어요. 뭐 근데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요령을 염두에 둔다면 다시 만들면 되거든요. 이렇게 두 포인트 내에 가둬두고 있기 때문에 기회는 언제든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공이 내 공을 툭툭 튕겨줍니다. 다시 삼각형이 만들어졌으니 또 반복합니다. 이렇게. 좋아요. 아주 이런 상황이 더욱 오래 가기 위한 다음 요령입니다. 힘을 조절해라. 아, 말이 쉽지. 상황에 맞는 힘 조절이 필요한 것은 당연하겠죠. 그러나 대부분 항상 힘이 남습니다. 그러니 상황에 맞게 힘을 줄여서 칩니다. 알지만 잘 안 된다고요? 요령 알려드리겠습니다. 큐를 가볍게 주는 겁니다. 큐를 너무 힘주고 주면 무거워집니다. 내 공에 가해지는 질량이 너무 커지는 겁니다. 따라서 약한 힘이 필요할수록 가볍게 주세요. 끌어치기를 할 때 약하게 치라고 하면 너무 약한 나머지 끌려오지를 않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큐를 가볍게 했지만 스피드는 줄이지 마세요. 보통 살살 치라고 하면 큐 스피드도 떨어집니다. 큐를 쥐는 힘으로부터 발생하는 질량과 큐의 움직임을 만드는 스피드는 다른 물리량입니다. 질량을 줄이고 스피드를 유지해서 끌어치기를 하신다면 놀라실 겁니다. 엄청나게 모아치기가 잘 되거든요. 한번 보시죠. 자, 우리 300이 큐의 스피드를 낮추는 것이 아닙니다. 스피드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해서 앞에 요령을 적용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요령은 무엇일까요? 궁금하면 소리질러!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세를 공략해라. 마지막은 마세입니다. 이런 공 모양도, 이런 공 배치도, 이런 경우에도 마세를 치지 못하면 순서를 뺏기게 됩니다. 사구에서 순서를 뺏기면 그만큼 승리는 멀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바로 마세를 장식하세요. 일단 바로 큐를 들고 쳐보세요. 잘 안되고 잘 모르시겠다고요? 다른 기술은 뭐 처음부터 잘 됐습니까? 자꾸 해봐야 경험이 쌓이고 실력도 늡니다. 당구장 사장님 눈치 보지 마세요. 300 이하 마세 금지라고 하면 300이라고 하세요. 아, 이게 뭡니까? 모아치다 보면 마세 없인 안 됩니다. 지금까지 요령만 잘 염두에 두기만 해도 금방 실력이 늘고 당구도 재밌어지는 연습하지 않고 익히는 당구 사구 비결이었습니다. 모두가 사구를 잘 치면 그건 좀 곤란하니까 저도 익혀야죠. 적당히만 써먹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제 그만들 보시고 당구 치러 가시죠. 구독, 좋아요. 정통 당구 채널 당구TV에서 보내드렸던 연습하지 않고 익히는 사구 당구 비결 마무리.
당구 언제나 이기고 싶고 한 번에 조금 더 많이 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에 알려드린 기본 요령들을 한 가지도 빠뜨리지 마시고 기억해 두셨다가 내 순서가 되었을 때 항상 되새겨서 요령을 적용해서 치도록 해주세요. 5가지 요령을 늘 염두에 두고 치면 경기를 풀어나가는데 완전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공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기술은 더불어 같이 향상됩니다. 정말이냐고요? 믿으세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까지 모든 내용을 한방에 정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되새기고 더 높이 향해 달리는 겁니다.
상대의 공으로부터 멀리 달아나라. 공 3개를 2포인트 내에 가둬둔다. 삼각형의 바깥에 서 있어라. 힘을 조절해라. 맞세를 공략해라.